이천십구 년도 유월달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의 삼십일 번에 대한 빈칸 문제입니다. 삼십사 번까지 이어지는데 또 어렵지만 중요한 부분이니까 꼼꼼하게 잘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중간에 문장이 좀 한 문장 한 문장 끝날 때마다 멈춰가면서 본인 스스로 정리하시고 내용 파악 신경 쓰시면서 그렇게 학습을 진행을 합니다. 볼게요. Creativity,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a skill, 어떤 기술입니다. 어떤 기술이냐라고 하면서 관계 대명사절이죠. 이렇게 접속사, 아, 관계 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돼 있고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려를 하는데, 자, 독특하게 인간에게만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고려하는 기술인 거죠. 이때 we consider 다음에 뒤에 목적어 생략되어 있는 불완전한 절로 관계대명사로 보시면 되겠죠. uniquely라고 하는 건 독특하게 또는 유례 없이 이런 말로 보시면 돼요. 유례 없이 인간에게만 있는 것으로 간주되어지는 그러한 기술이래요. 자, 그 다음에 for all of human history, 자, 모든 그런 인간의 역사 동안에 우리는요, 그다음에 동사로 have been, 현재 완료를 써야 되겠죠. 뭐뭐 동안에 라는 말을 썼으니까. 자, 우리는 have been the most creative beings, 가장 그렇게 창의적인 beings라고 하는 게 존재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창의적인 존재가 되어 왔습니다. 지구상에서요. 자, 그러면 새들은요, can make, 만들 수 있어요. Their nest, 그들의 둥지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개미들은요, 개미들은 can make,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의 hills, 언덕을 만들 수 있죠. 네. 그리고 no other species, 다른 어떠한 종도, 근데 어디에 있는 on earth, 지구상에 있는 어떠한 다른 종도, 그 다음에 comes close to 그랬는데 close는 가깝게고 come은 오다니까 가깝게 오다, 얘는 도달하다라는 뜻입니다. 어디에 근접하게 되다. 근데 이 앞에 이제 no라는 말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어떠한 다른 종도 도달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죠. 그 수준에, 어떤 수준에, 창의성의 수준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럼 뒤에 보니까요. We humans, 우리 인간들이 라고 하는 부분이 주어가 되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이 display, display는 지금 보여주다의 뜻이겠죠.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보여주는 그러한 창의성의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다라고 쓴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잘 정리를 해보세요. 앞부분에서 새들은 둥지를 만들 수 있고 개미들은 그들의 언덕을 만들 수 있지만 이라고 쓸 때 이때 그럴 수 있지만 하지만 다른 지구상에 있는 어떤 종도 그 인간의 창, 인간이 보여주고 있는 창의성의 수준에는 도달할 수가 없다. 도달하지 못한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서로 반대되니까 이제 but이라는 역접의 접속사를 쓰겠죠.
자, 근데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however라는 말을 썼어요. 하지만, 하지만 어, 뭔가 좀 문제가 있나 봐요. 자, just 단지 in the last decade. 자, decade라고 하는 게 십 년인데 지난 십 년에 걸쳐서, 지난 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십 년 기간에 우리는요, have acquired, 얻어왔습니다. 근데 뭐를 이제 습득을 해왔냐면 the ability, 능력을 얻어왔어요. 근데 뭐 할 능력이냐? To do amazing things. 자, 놀라운 것들이죠. ing 꾸며주는 겁니다. 놀라운 것들을 할 그런 능력을 얻어왔어요. 뭐를 가지고? 컴퓨터를 가지고요. 자, 컴퓨터를 가지고 놀라운 것들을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어, 습득을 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뭐와 같은 거냐라고 하면서 예를 들고 있잖아요. developing, 발전시켜 나가는데 로봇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과 같은 그러한 컴퓨터로 놀라운 것들, 이런 것들을 할 능력을 습득을 해왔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with라는 말을 써가지고 연결을 하는데 뭐와 함께냐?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한 intelligence라고 하는 게 우리 에이아이죠. 인공지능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붐이라고 하는 건 호황이에요. 그러니까 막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막 호황을 이룬 겁니다. 얘가 이제 급속하게 발전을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됐죠? 그래서 에이아이의 그런 급속한 발전. 근데 몇 년대? 이천십 년도 그 대예요. 이천십 년대. 자, 이때 그런 에이아이의 급속하게 발전하는 것, 이것과 함께 컴퓨터들은요, 그 다음에 동사로 can now recognize. 자, 이제 지금 이제 뭘 할 수 있냐면요. can recognize, 그래서 인식을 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동사 원형이 여기 있는 recognize가 되는 겁니다. faces가 이제 얼굴이니까 얼굴을 인식을 할 수 있고요. 자, 동사 두 번째가 translate, 번역할 수 있습니다. 또 can에 걸려 있는 거겠죠? languages, 언어를 번역을 할 수 있고요. 그런 다음에 talk라는 것도 동사 원형 세 번째로 또 can에 걸려 있습니다. 네, 어, 아, take, 네, take calls for you. 당신을 위해서 전화를 받아줄 수 있는 거예요. take니까. 됐죠? 전화를 거는 게 아니라 전화를 받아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동사 네 번째로 또 write라고 하는 게 동사 네 번째가 되는 거죠. 자, the poems. 아, 시를 쓸 수도 있어요. 자, and 다음에 동사 다섯 번째까지 연결했습니다. 병렬 구조죠. 자, 우리 beat 이란 단어가 이기다의 뜻입니다. 근데 뭐를 이기냐면 players, 선수를 이기는데 at the world's most complicated board game. 자, 여기에서 세계에서 가장 그렇게 복잡한 complicated한 보드 게임, 뭐 바둑 같은 거겠죠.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그런 보드 게임, 이거의 그런 선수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자, 그런 다음에 뒤에 보니까요. To name a few things라고 했는데 일반적으로 to name a few 정도까지만 쓰기도 하는데, 자, 그러면 몇 가지 것들의 이름을 말하자면 정도로 보시면 돼요. 됐죠? To name a few. 자, 이런 표현 좀 많이 사용되니까요. 몇 개에 대해서 나열을 하자면, 몇 개를 이름을 말하자면 이란 말로 보시면 됩니다. 별도로 필기하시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all of a sudden, suddenly죠. 갑자기. 네.
자, 그러면서 갑자기 우리는요, 직면했음에 틀림이 없어요. The possibility, 가능성에 직면을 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어떤 가능성이냐? 우리의 능력이 뭐하고자 하는 능력이냐면 to be creative, 창의적이게 되는 그런 우리의 능력이 is not, 아니랍니다. 빈칸이 아니에요. 라고 하는 그러한 가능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때 that은 동격의 that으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우리의 창의적이게 되는 그런 능력이 자, 빈칸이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가능성에 face, 직면을 하고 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럼 단어를 볼게요. 자, 첫 번째 있는 게 unrivaled라고 했는데 rival이 경쟁 상대가 있는이고 un 붙였으니까 경쟁 상대가 없는 이라는 뜻이죠. 어, 그럼 정리해보니까 경쟁 상대가 없지 않은 그러한 가능성에 직면해 있다. 그럼 not하고 un하고 지우면 되겠죠. 아, 경쟁 상대가 이제 생겼다 이런 얘기예요. 컴퓨터의 에이아이라고 하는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하는 네, 인공지능 이러한 것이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고유한 창의성이라고 하는 거에 이제 이거에 도전을 하고 있다 이런 거죠. 됐죠? 자, 답은 일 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learned는 배우게 되는, 그 다음에 universal이라고 하는 건 보편적인이라는 뜻이고요. 보편적인. 그 다음에 ignored는 무시된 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challenged라고 하는 건 도전받는 이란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에 있는 unrivaled를 넣어놓고 다시 한번 해석 정리를 해보신 다음에 또 지금 이제 맞추면, 마치면 그럼 다시 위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쭉 읽으시면서 전체 내용 흘러가는 내용 파악도 하시면서 학습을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십일 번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